카프킥 언제 쓰는 건지 아시죠? 아, 로우킥은 우리 태국식 로우킥하고 네덜란드식 로우킥이 있는데, 네덜란드식 로우킥은 몸 안 돌리고 이게 깔아차는, 그죠? 가라데식 로우킥이고, 무에타이 로, 로우킥은 완전히 골반 들어가게 에 들어가는 건데, 이 단점은 회복하기도 힘들고 그 다음에 너무 가까워진다는, 음, 그 가까워서 얼굴 펀치를 허용한다는 단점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밑에다 까는 겁니다. 그러면 손으로 얼굴 방어를 하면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내 밸런스를 두지 않고 예, 방어를 하는 카프킥이죠. 그렇죠, 이렇게. 그리고 데미지가 더 위 허벅지보다 더 얇기 때문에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갈 수 있고, 그래서 특히 잽 카운터로 잽 들어올 때, 어, 잽 들어오면 카운터로 손으로 받아주면 카운터로 해서 상대방 앞다리를, 특히 복싱 하거나 레슬링을 하는 사람들이 체중이 앞에 있는 앞다리에다가 데미지를 주기 위해서, 얼굴 방어하면서 주기 위해서 카프킥을 많이 찹니다. 그때 이 보호대를 끼고 연습을 하면, 우리가 허벅지 보호대는 있지만 이 카프킥 보호대 새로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서 예, 같이 연습을 하실 수가 있죠. 감사합니다.